어느 날 길동이는 자신만의 특별 요리, 똥스페셜을 만들기로 했습니다. 길동이는 주전자에 물을 끓였습니다. 다음은 재료를 넣은 냄비를 꺼내야지 라고 말하며 길동이는 유리로 된 냄비와 철로 된 냄비를 꺼냈습니다. 똑같은 냄비가 둘 있으면 좋겠지만 뭐 어쩔 수 없지. 길동이는 재료가 들어있는 냄비에 끓는 물을 부었어요. 헤헤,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된다고. 길동이는 똥스페셜을 먹을 생각에 기대에 차 있었어요. 그때였어요. 친구 A, 친구 B, 친구 C가 집으로 찾아왔어요. 길동, 오늘은 우리의 결투의 끝을 보자고. 밖으로 나와라. 친구들이 말했어요. 바라는 바다, 앞장서라고. 길동이는 의기양양하게 말하며 친구들을 따라갔어요. 드디어 친구들과의 결투가 시작되었습니다. 친구들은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통하여 길동이를 무너뜨리려고 했습니다. 수많은 위기와 수싸움이 오고 간 끝에 길동이는 마침내 친구들을 물리쳤습니다. 길동이는 승리의 기쁨을 잠시 맛보았습니다. 집으로 돌아온 길동이는 자신의 똥스페셜을 발견했습니다. 흐흐, 지금쯤 다 되었겠지. 길동이는 철 냄비로 다가가 요리를 한 입 먹었습니다. 아, 차가워. 길동이가 결전을 벌이는 동안 시간이 너무 지나버려서 요리가 다 식어버렸던 것입니다. 울상이 된 길동이는 유리 냄비로 가서 음식을 살펴보았습니다. 아직 그래도 미지근하네. 그때 길동이는 의문이 생겼습니다. 왜 유리 냄비에 남은 요리는 아직 미지근할까? 열의 이동에 대해서 배웠는데 유리 냄비와 철 냄비에서는 열의 이동이 다른 걸까?